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가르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꾸짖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칭찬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책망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안녕하세요. 주안중앙교회 영아부 친구들, 승현시연 엄마예요. 오늘은 예레미야 사십칠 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어요.
이것은 이집트 군대가 가사성을 치기 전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백성에 대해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불어오른 물처럼 북쪽에서부터 적군이 몰려온다. 넘쳐 흐르는 시내처럼 밀려든다. 홍수처럼 땅과 땅 위에 있는 모든 것을 뒤덮을 것이며 마을과 그 주민을 덮칠 것이다. 사람들이 도와달라고 소리치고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울부짖을 것이다.
요란한 말발굽 소리가 들려온다. 전차들이 내는 요란한 소리, 바퀴가 덜컹거리는 소리가 들려온다. 아버지들은 맥이 빠져서 자녀들을 돌볼 힘도 없다.
블레셋 사람들을 멸망시킬 날이 왔다. 두로와 시돈에게, 시돈에서 지원하러 오는 모든 군대를 멸망시킬 날이 왔다. 여호와께서 곧 블레셋 사람들과 갑돌섬에 남아있는 사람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가사 사람은 슬퍼하며 머리를 삭발하고 아스글론 사람들은 잠잠해질 것이다. 골짜기에 있는 사람은 남은 사람들아, 너희가 언제까지 너희 몸에 상처를 내려느냐?
너희가 외치기를 오호라 여호와의 칼아 언제 잠잠해지려느냐. 네 칼집으로 돌아가라. 잠잠하여라. 가만히 있어라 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명령하셨으니 어떻게 여호와의 칼이 잠잠할 수 있겠느냐? 여호와께서 그 칼에게 명령하여 아스글론과 바닷가를 치게 하셨다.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알려주신 사랑 따라 할 거야. I love you, I love you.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말씀 따라 할 거야. I can do it, I can do it. 키가 쑥, 지혜 쑥, 믿음이 쑥쑥. 예수님, 예수님만 따라갈 거야. 예수님이 알려주신 사랑 따라 할 거야. I love you, I love you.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말씀 따라 할 거야. I can do it, I can do it. 기가 쑥, 지혜 쑥, 믿음이 쑥쑥. 예수님, 예수님만 따라갈 거야.
밧줄로 꽁꽁 풀무불에 풍덩 아 뜨뜨 뜨거워 어떡하죠. 두 눈을 들어 하늘을 봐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죠. 욕심이 출렁 미움이 출렁 흔들흔들 내 마음 어떡하죠. 두 눈을 들어 하늘을 봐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죠. 두 눈을 깜빡깜빡 바라봐요 나의 하나님. 두 팔을 높이 들고 찬양해요 나의 하나님. 하나님 나와 함께 나와 함께 함께 하시니 언제나 하나님만 바라볼래요. 두 눈을 깜빡깜빡 바라봐요 나의 하나님. 두 팔을 높이 들고 찬양해요 나의 하나님. 하나님 나와 함께 나와 함께 함께 하시니 언제나 하나님만 바라볼래요.
아빠도 아멘, 엄마도 아멘, 동생도 아멘, 언니도 아멘, 오빠도 아멘, 나도 아멘. 우리 가정, 교회 가는 가정, 우리 가정, 예배하는 가정. 아빠도 아멘, 엄마도 아멘, 동생도 아멘, 언니도 아멘, 오빠도 아멘, 나도 아멘. 우리 가정 교회 가는 가정, 우리 가정 예배하는 가정.